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게 하라. 오늘은 요한복음 1장 15절에서 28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key verse는 요한복음 1장 16절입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오늘은 은혜 위에 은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존재론으로 성경을 함께 읽어가고 해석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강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듣고 그리고 또 친숙했던 방법이 아닌 좀 생소한 방법으로 우리가 함께 요한복음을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보편적인 역사 비평적 성경 해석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존재론으로 요한복음을 읽어 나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라는 질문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다 읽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15절, 요한복음 15절을 보면 세례 요한 또는 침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때 요한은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자신보다 뒤에 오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나보다 뒤에 오신 분이 나보다 앞서 먼저 계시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보다 먼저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소개하길 나보다 늦게 태어났지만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선 요한복음 첫 번째 강해에서 예수님은 언제부터 존재하셨다고 되어 있습니까? 태초 이전부터 존재하신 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다 이렇게 성경은 일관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존재인지 계속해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16절, 오늘의 주제 구절 key verse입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보다 더 큰 복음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좀 더 쉽게 읽어볼까요? 우리는 그분의 충만함으로부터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이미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충만함으로부터 또 은혜를 받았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뭐가 충만하다는 것입니까? 14절 후반에 나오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14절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입니다. 이 충만함으로부터 또 우리는 은혜를 받았다라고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반드시 죽어 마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수명을 주셔서 구원받을 기회를 한 번 더 주셨습니다. 이것도 은혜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끊어지고 교제할 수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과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예배하고 교제할 수 있는 방법을 열어주셨습니다. 당연히 율법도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혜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율법을 완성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 주신 것이죠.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과 동체시나 겸손하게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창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라고 요한복음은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은혜와 진리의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19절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서 요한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400년 동안 한 번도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았는데 이 긴 침묵을 깨고 기다린 유대인들에게 선지자처럼 보이는 한 사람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난 너희들이 기다리는 메시아, 즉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자 유대인들은 21절에 그럼 당신이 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은 23절에 보니까 요한은 대답합니다. 23절에 보면 이사야의 예언대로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렇게 말하죠. 즉 난 메시아를 준비하는 선발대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25절 아주 중요한 메시아에 대한 개념이 이곳에 나타납니다. 즉 그리스도에 대한 개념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읽어볼까요? 또 물어 이르되 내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닌데 왜 세례를 베푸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즉 구약에서 메시아는 엘리야 그리고 그 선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선지자는 영어로 the prophet입니다. 많은 선지자들 중에서 하나가 아니라 특정한 선지자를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그 선지자는 모세를 말합니다. 모세 오경을 보면 그 선지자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그리고 마지막 신명기가 모세 오경입니다. 여기 신명기 18장 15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마지막으로 말하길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가 너희들 가운데서 하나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 즉 The Prophecy, 이 선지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예언된 그 선지자가 나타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때문에 이스라엘은 아직도 모세와 같은 선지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또 유대인들은 엘리야냐 또 이렇게 물었죠. 이스라엘 선지자 중에서 모세처럼 수많은 기적을 행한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메시아는 이 엘리야와 같은 기적을 행하는 분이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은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야 선지자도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이 무엇이죠? 말라기입니다. 말라기 4장 5절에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에 예언된 대로 엘리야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처럼 모세처럼 많은 기적을 행하는 그런 선지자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때문에 요한복음에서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당신이 성경에 예언된 그 선지자 모세냐, 아니면 구약 맨 마지막 말라기에 예언된 엘리야냐, 다시 말하면 당신이 그리스도냐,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 맞냐, 이렇게 물어본 것이죠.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그러면 너는 왜 세례를 베푸냐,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그랬더니 요한은 내가 그 메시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이 바로 그 선지자요 엘리야다, 즉 메시아다, 이렇게 요한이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그러면 너는 왜 세례를 여기서 베푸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헷갈리게 엘리야도 아니고 모세도 아닌데 말씀을 선포하고 세례를 베푸니까 우리는 네가 메시아인 줄 착각하지 않냐, 이렇게 따지고 드는 것이죠. 그러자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26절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너희 가운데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이 말씀에는 두 가지의 깊은 뜻이 숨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요한복음 1장 5절과 10절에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5절을 먼저 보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되어 있고, 10절에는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라고 두 번이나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어두움이기 때문에 너희 중에 계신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 어두움에 속한 세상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는 여러분은 빛에 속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숨겨진 뜻은 신명기 18장 15절에 나오는 예언에 빗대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신명기에 나타난 예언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어다 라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나왔다고 우리는 이미 보았습니다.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메시아가 나타난다 이렇게 했는데 너희는 빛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그의 말을 듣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미리 복선으로 깔아놓은 것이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광야에서 외치고 있는 것이다. 너희들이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분을 보라, 그분을 바라보라. 이렇게 내가 광야에서 외치고 있는 것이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례 요한보다 늦게 태어났지만 그보다 먼저 세상에 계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었던 그리고 우리가 보았던 요한복음 1장 이 중간 부분에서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받은 은혜 위에 은혜를 더 충만하게 내리시는 은혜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에 그렇게 나오죠. 또 17절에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8절에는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절에는 성경에 예언된 모세와 엘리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은혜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빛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모세와 엘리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은혜 위에 은혜가 충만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함께 소통하고 발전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또 구독해 주시면 계속해서 말씀 중심, 예수 중심의 강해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지인들에게 링크를 전해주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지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